반짝이는 아이디어에 주민들의 힘을 더하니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책 냉장고로 변신했습니다. 그동안 전기세 아깝다고 냉장고 그만 열라던 엄마의 잔소리도 없고 이 냉장고 앞에서만큼은 마음껏 열 수 있겠죠? 이곳은 부춘산 아래 서산시의 중심이 되는 곳 동문 일동인데요. 촬영 시작부터 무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빗줄기가 대지를 적십니다.
와, 오늘 비도 내리고 바람도 불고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요. 아, 그렇다고 마을 탐구를 포기할 탐구대장이 아니죠. 오늘은 서산 동문 일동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와 함께 마을 탐구 시작해 보시죠. 가시죠.
먼저 동문 일동의 힐링 핫스팟이라고 불리는 곳 온석저수지 공원을 찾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 비가 비, 비가 어, 많이 와요. 안녕하세요. 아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날 여기에 다들 왜 모여 계신 거예요?
시내권에서 어, 그, 이 산책을 한다든지 모임을 갖는다든지 이렇게 많이 와서 다녀가요, 이곳을.
네.
그래서 이 환경이 깨끗해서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잘 가꿔야 어, 오시는 분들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노인회에서 봉사활동으로 한 달에 두 번씩 예, 나와서 이렇게 주변 환경을 개선하고 시설을 보호를 해줘가며 이렇게 환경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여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요?
예, 많이 와요.
아, 좀 오늘 못 봐서 아쉽긴 한데.
예, 예. 비가 와서 이 활동 저거를 보여줄 수가 없고, 예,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도심 속에 위치한 온석저수지는 과거 낚시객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들로 몸살을 앓았던 곳인데요. 노인의 봉사단 덕분에 걷기 좋은 산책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우, 잘 봤습니다.
예,
제가 날씨만 좋으면 많이 도와드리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예, 예, 예.
이 동문 일동은 어떤 동네예요?
아, 저희 동문 일동은요, 한 인구 한 이만여 명의 도시와 농촌이 잘 어우러진 아름다운 도시고요. 특히 또 우리 마을 간 주민들 화합이 잘 되는 정말 좋은 우리 마을이에요. 그리고 또 특별히 우리 동문에, 동문 일동에는 여기 저기 저쪽에 보시다시피 책냉장고라고 아주 특별한 명품이 있어요. 예,
냉장고가 그냥 냉장고가 아니고 책 냉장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작은 도서관보다 더 작은 도서관이라는 이름으로 지난 사월 온석저수지 공원에 개관한 책 냉장고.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동장님, 요 안에 맛있는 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 책이 들어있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예, 이곳은요, 어, 서산 시민이나 동민들이 많이 이쪽을 많이 활용을 하고 이용을, 산책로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곳에 아, 도서를 읽을 수 있으면은 그런 장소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시내에서 이렇게 우연한 길에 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 그 냉장고 쇼케이스가 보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것을 한번 이곳에 한번 놓고 책을 한번 책꽂이에, 아, 책꽂이에 도서를 꽂아 놓으면은 시민들이 쉽게, 그리고 보관도 쉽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아, 내게 됐습니다.
네.
반짝이는 아이디어에 주민들의 힘을 더하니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책 냉장고로 변신했습니다. 그동안 전기세 아깝다고 냉장고 그만 열라던 엄마의 잔소리도 없고 이 냉장고 앞에서만큼은 마음껏 열 수 있겠죠?
그 작가님이 볼 때 정말 이 그림까지 있으니까 남다르실 것 같아요. 책 냉장고 보는.
아무래도 봉사했던 친구들이 중고등학생이어서 등하굣길이나 아니면 이제 아파트 귀갓길에 정말 우리가 재능봉사한 이 책 냉장고를 어린 친구들이 이용하는, 어린이 도서관을 이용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굉장히 뿌듯해하는 모습을 또 제가 보니까 무척 보람되더라고요.
냉장고에 많은 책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산 지역뿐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기증받아 채웠다고 합니다.
한 권도 아니고 두 권도 아니고 이천여 권 가까이 기증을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와, 대단하세요.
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그 동장님의 그 에스엔에스를 보고요. 그 참 그 좋은 마음을 그 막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조합원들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이런 저기 기증자를 구하고 있는데 우리 조합원들 좀 다 같이 동참하자.
네.
그래서 전국에서 조합원들이 책을 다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기증하고 보니까 어떠세요?
마음의 양식을 많이 또 쌓아갈 거 아닙니까, 주민들이. 그래서 서산 시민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저도 예, 보기 좋습니다.
여기 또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어? 아무도 안 계시네? 이게 뭐야?
이건 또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정체불명의 실을 따라 행정복지센터 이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야! 어, 이거. 이게 왜 있지? 아니, 제가 이 떨어진 실 따라서 들어왔더니 수세미 뜨기, 샤워타월 만들고 계셨네요.
네네.
어, 주말에 이렇게 다 모여서 이걸 왜 만들고 계세요?
아, 우리 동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봉사활동으로 어, 수세미 떠서 수세미와 어, 목타월을 떠서 지역에 어려우신 그 취약계층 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네. 여기 다 동문 일동분들 맞으세요?
네.
와, 대단하시다.
뜻있는 봉사자들로 구성된 동문일동 거점 캠프 회원들, 삼 년 전부터 이웃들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담아 선물해오고 있답니다.
아, 이렇게 뜨개질 하고 있으면 좀 재밌기도 하고 마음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또 편안한 마음도 있고요. 또 그리고 이것도 떠갖고 또 어르신들 전달해 드린다는 생각을 하면 좀 뿌듯한 마음도 있고, 또 여기 어, 많은 언니들하고 또 동생들 같이 이렇게 사는 뭐 재미난 얘기 해가면서 이렇게 뜨니까 재밌고 참 좋아요.
좋은 일에 저도 빠질 순 없죠. 난생 처음 코바늘을 잡고 뜨개질에 도전해봤는데요. 오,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뜨는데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거든요. 저는 포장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뭘 알려주셨는데 아닌 것 같아요. 좀 포장을 해야겠어요, 가서. <laughs> 아, 쉬운 게 아니네요.
아름다운 색칠의 콜라보 친환경 수세미, 십 년 묵은 때까지 밀어주마 동문일동표 목욕 타월. 손발 척척 맞는 회원들과 함께하니 드디어 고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요것만 하면 끝! 아, 다 했다! 저는 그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어디 가시려고요? 전달하고 가셔야죠.
어, 끝난 거 아니었어요?
네, 이거 전달까지 해주셔야 끝나는 거죠.
아, 전달까지?
네.
어, 그러면 하긴 해야죠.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동문 일동. 오늘은 또 어떤 분에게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전할까요?
이거는 수세미고, 이거는 목욕할 때 쓰는 목욕 타올이에요. 응, 그거 쓰시라고 제가 가지고 왔어. <laughs>
우와. 어르신 이렇게 그 마을 주민들이 챙겨주면 기분이 어떠신지?
아유, 좋죠. 뭐 말할, 말할 거 없죠. 뭐 눈물 나게 좋죠.
아, 좋은 마을에 사시네요. 좋은 동네.
네, 네.
아니, 도우시려고 하는데.
네, 알겠어요.
<laughs>
도와줘서 살아요. 진짜 많이 도와줘요. 뭐 말하면 뭐 내가 말할 줄도 모르니까.
온석동과 동문동, 자몽동 주민들이 모여 살기 좋은 동문 일동을 만들어가는데요. 단합하다는 전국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농지가 많이 그 노는 땅이 많아요. 많은데 그 땅을 우리 노인회에서 고구마 재배를 한 천오백 평 정도로 이렇게 공동으로 같이 이렇게 재배를 해서 나이가 비교적 젊은 사람들로서 참여를 해서 농사를 대신해서 노는 땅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문제점이 있다든가 어려운 점이 있으면은 반상회에서 얘기를 건의가 들어오면은 부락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부락에서 해결을 하고 행정에 의뢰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행정에 의뢰해서 해서 어려움 없이 부락이 단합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저희가 지금 도시 변두리에 지금 농촌 마을로 되어 있는데 이제 앞으로 도예지로다가 자꾸 자꾸 변하는 것 같아요. 환경이 아름답고 깨끗한 마을로 계속 유지됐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푸른 자연 속에서 가장 시원한 독서를 즐길 수 있는 책 냉장고를 만들고 이웃들을 위해 내가 가진 재능을 나누며 모두가 행복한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이들이 있어 서산 동문 일동이 더욱 빛나는 게 아닐까요?
Something warm to come to.